하나의 프로그램을 빨리 돌리고 싶다면, 여러 프로그램을 빨리 돌리고 싶으세요? 많은 프로그램을 저장하고 싶다면, 대용량 프로그램을 빨리 돌리고 싶다면, 서칭, 인터넷 강의, 컴퓨터 공학 영상 및 디자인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 노트북을 구매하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밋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유레카라는 게 뭔 느낌인지 느끼게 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끝나면 아, 노트북은 이런 거였구나, 씨피유는 이런 거였구나, 이렇게 간단한 거를 내가 왜 몰랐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컴퓨터 공학과의 학회장으로 있으면서 수없이 많은 학생들의 노트북을 추천해주고 실제로 기종까지 제안을 해주기도 했고, 스무 살 때부터 따지면 한 백 명은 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노트북을 고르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사용 목적입니다. 내가 왜 노트북을 구매를 하려고 하지? 나는 왜 노트북을 사는 거지? 사용 목적, 사용 이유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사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사용 목적 파악하기, 그리고 목적을 파악했으면 그 목적을 가지고 어디서 이용을 하는지 사용 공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노트북까지 다 고를 수 있습니다. 근데 윈도우를 사야 되냐 맥을 사야 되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윈도우도 써보고 맥도 써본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짧게 여러분들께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다 골랐어. 윈도우까지, 그래 나 윈도우 할 거야. 근데 성능이 똑같은 노트북들이 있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도록 브랜드별로 강조하는 포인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기대가 되시지 않나요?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노트북을 구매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네 가지 부품이 있어요. 노트북의 네 가지 부품, 씨피유, 지피유, 램, 드라이브 이렇게 네 개만 알면은 여러분은 노트북에 대해서 전부 다 아시는 겁니다. 이제 이 네 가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딱 한마디로만 정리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 한마디로 인해서 여러분은 유레카를 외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프로그램을 빨리 돌리고 싶다면 좋은 씨피유를 구매하면 됩니다. 저는 예를 들기 위해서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네이버라는 웹페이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씨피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면 코어, thread에 대한 개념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코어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one core one thread는 그냥 코어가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라는 웹페이지를 불러오기 위해서 씨피유는 이러한 동작을 수행합니다. 보셨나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순차적으로 데이터를 읽어드립니다. 이것이 씨피유가 하는 일이에요. 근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저희 눈에는 한 번에 웹페이지를 불러드리는 것처럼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럼 코어가 두 개일 때는 하나, 둘, 셋. 보셨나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를 코어 두 개가 지들이 알아서 분리해서 데이터를 읽게 됩니다. 때문에 훨씬 빠르게 읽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눈치를 채셨을 건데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thread가 많아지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코어, 즉 dual core 사 thread입니다. 하나, 둘, 셋. 말도 안 되게 속도가 빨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는 단지 예일 뿐입니다. 실제로 씨피유가 이렇게 페이지를 읽어드리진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한 동작 과정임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코어는 이 두 개고 thread는 이 진한 파랑과 연한 파랑, 그리고 진한 노랑과 연한 노랑, 이러한 식으로 구분을 줬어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코어들끼리는 물리적으로 영역을 나눠서 데이터를 읽어가는데 thread는 이 물리적으로 나눈 영역 안에서 지들끼리 논리적으로 또 영역을 나눠요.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아, 그냥 숫자가 크면 좋은 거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저는 코어와 thread를 보시는 것처럼 사람과 팔로 비유를 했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근데 그 사람들한테 팔의 개수가 여러 개가 막 있는 거야. 더 많아. 그러면 일 처리가 훨씬 빨라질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씨피유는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다음 램. 여러 프로그램을 빨리 돌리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좋은 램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다익 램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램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거죠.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지만 여러분의 시간은 금과 같으니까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다음, 많은 프로그램을 저장하고 싶다면 큰 용량의 드라이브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드라이브는 에스에스디와 에이치디디로 나눠집니다. 에스에스디는 에이치디디보다 확실히 성능이 좋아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자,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에이치디디 생각하지 마세요. 에스에스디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에이치디디는 언제 쓰냐면 옛날에 썼는데 지금은 잘 사용되지 않는 파일을 보관하거나 저장하는 서브 드라이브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대용량 프로그램을 빨리 돌리고 싶다면 좋은 지피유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대용량 프로그램이 뭐냐? 영상과 게임 같은 거죠. 배틀그라운드를 좋은 품질로 돌리기 위해서는 그래픽카드 좋은 지피유를 쓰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챕터 일, 사용 목적 파악하기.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 노트북을 구매하시나요? 사무용, 개발용, 디자인, 음악, 뭐 건축, 뭐 영상, 뭐 등등 다양하겠죠. 제가 지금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적에 맞는 노트북을 구매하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사무용입니다. 문서 작업 및 인터넷 서칭, 인터넷 강의 등과 같은 단순한 업무를 처리하실 분들, 요즘에는 노트북 성능이 굉장히 좋아져서 이러한 사무용 노트북으로도 웬만한 게임들은 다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카트라이더, 크레이지 아케이드, 메이플 스토리, 롤도 돌아갑니다. 걱정하시지 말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씨피유로 최소 i three라고 적어뒀는데 i five 정도는 구매하셔야 답답한 느낌 없이 작업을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혹 가다가 사무용으로는 램 일 기가, 이 기가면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데스크탑의 램과 노트북의 램은 성능 자체가 달라요. 실제로 일 년 정도 램 일 기가 노트북을 사용해 본 적이 있습니다. 어우, 정말 진짜 말도 안 돼요. 그 과제도 못합니다. 한글 파일도 안 들어가요. 최소 사 기가는 돼야 돼요. 그러나 저는 팔 기가 정도는 쓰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만 살짝 짚고 넘어갈게요. 자, 십사 인치를 권장하는 이유는 십삼 인치는 살짝 작은 느낌이 드는데 십오 인치는 또 뭔가 커. 그리고 들고 다니기가 살짝 버거운 느낌이 있죠. 사무용 치고는. 그래서 딱 알맞은 게 저는 십사 인치라고 봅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본인의 전공이 컴퓨터 공학과 관련이 돼 있다, 혹은 건축과 관련이 돼 있다 라고 하면은 지금 보이는 사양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해당 전공이 좋은 성능의 노트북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컴퓨터 공학을 배우는 과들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개발 환경을 다루게 되고, 뭐 정보통신공학과나 전자과 등과 같은 학과에서는 회로 설계를 위한 캐드라는 디자인 툴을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건축과에서는 마찬가지로 건축 설계를 다루기 때문에 캐드라는 디자인 툴을 똑같이 다루게 될 거예요. 때문에 사무용보다는 성능이 좋은 거를 사용해야겠죠. 자, 만약에 나는 씨피유와 램 둘 다 권장 사양을 구매하기에 부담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램에 투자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내장 그래픽카드로 충분합니다. 충분한데 예외사항이 있어요. 컴퓨터 공학에서 인공지능을 개발한다든가 빅데이터를 분석한다든가 하시는 분들은 광범위한 대용량의 데이터를 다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때문에 좋은 그래픽카드를 사용을 해줘야 돼요. 그러나 입문에서 초중급 정도의 수준까지는 내장 그래픽카드로도 충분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나는 좋은 환경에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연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픽카드 최소 육 기가, 육 기가 정도, 그리고 권장은 팔 기가 정도 해드릴게요. 지티엑스 천육십이 아마 삼십만 원 정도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도 괜찮습니다. 알티엑스 이공칠공 그게 아마 팔 기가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가격은 육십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상이나 디자인과에서 좋은 성능의 노트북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는 실시간으로 작업한 내용이 로딩되지 않으면 본인이 원하는 퀄리티의 작업물을 낼 수가 없겠죠. 그리고 동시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다루는 일이 당연한 일이에요. 또한 영상이나 디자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용량이나 배터리 소모량, 메모리 차지량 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하드 용량 또한 중요합니다. 또 본인들이 만든 작업물들의 용량도 어마무시하죠. 본인의 전공이 영상 및 디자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기가 에이치디 화질을 다룬다 그러면은 십육 기가에 맞춰서 구매하세요. 그리고 포케이 화질을 다룬다 삼십이 기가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코어가 최소 쿼드, 권장 hexa로 나와 있는데 쿼드는 코어가 네 개인 거고 hexa는 코어가 여섯 개인 겁니다. 자, 일단은 그냥 코어가 여섯 개보다 많아. 여덟 개, 아마 열두 개야. 일단 많으면 좋은 거니까 구매하세요. 물론 씨피유의 clock 수는 엄청 낮은데 코어만 엄청 많은 거를 쓰면은 이건 또 완전 비효율적입니다. 이렇게까지 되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과 같으니까. 지금 보시면 그래픽카드는 최소 이 기가, 권장 사 기가라고 해놨는데 이 그래픽카드 사양은 어도비사의 프리미어 프로를 참고한 겁니다. 그래픽카드의 최소 사양이 이 기가였고 권장 그래픽카드가 사 기가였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최소 십오, 권장 십오 똑같이 해놨습니다. 네, 저는 십오 인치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본인의 전공이 섬세한 작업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칠 인치 정도는 사용을 해주셔야지 좀 더 넓은 화면에서 퀄리티 있는 작업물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믹싱 및 프로듀싱인데 영상이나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응용 프로그램 자체의 용량도 어마무시하고 동시에 실행되는 프로세스, 프로그램들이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램과 좋은 씨피유를 사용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일단은 씨피유보다는 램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전문가분들은 삼십이 기가 정도를 쓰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음악 같은 경우는 좋은 그래픽을 쓸 이유가 없죠. 그래서 내장 그래픽 카드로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게임입니다. 일단 보여지는 사양은 배틀그라운드를 기준으로 한 거고요. 최소 아이쓰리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래도 뭐 i seven 정도는 사용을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램도 최소 육 기가인데 아 이렇게 이걸로 사용하시면 정말 힘드실 거예요. 적어도 팔 정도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 십육 기가를 사용하신다면은 뭐 더할 나위 없겠죠. 그래픽카드는 최소 이 기가에서 육 기가였는데 팔 기가 정도 쓰시면 조금 더 좋은 품질에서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게이머들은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큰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적어도 십오 인치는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십칠 인치 정도는 사용을 해야 게임 하시는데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듀얼 코어는 코어가 두 개고 hexa core는 코어가 여섯 개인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챕터 원이 끝났고 챕터 투 사용 공간 파악하기입니다. 목적에 맞는 사양을 아셨다면은 이제 사양 외의 것들을 고려하셔야죠. 노트북이 무겁진 않은지, 배터리는 빨리 닳진 않는지 라는 조건을 따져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를 설명드리기 전에 잠깐 쉬고 오겠습니다.